전략본부장님이 이제 남은 3일 어떻게 총력을 기울일 것인가 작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하나 속보가 나왔는데요. 그, 홍준표의 지시대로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오늘 내로 비상대책위원회를 열어서 탄핵 주범 12명을 오늘 안으로 입당시키는 걸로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잘해라, 잘해! 잘한다, 잘해! 어, 그러면서 이제 균형을 맞춘다고 최경환 등등 그 실세 침박들 있죠? 박근혜 조건 때 해먹고 배신한 그 침박들 거기도 이제 또 당원권 정제를 풀어준답니다. 그런데요 탄핵 주범들을 받아들이는 것도 마찬가지고 최경환 같은 그 배신자 침박을 다시 풀어주는 것도 그렇고 한 표에 도움이 될까요 대선에서 양쪽으로 표다 떨어질 텐데 그래도 이 짓을 꼭 하는 이유는. 대선 이후에 결국 당권 가지고 한판 붙겠다는 거 아닙니까? 대선은 완전히 오늘로써 포기를 선언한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거를 구태여 대선 3일 남겨놓고 이 사단을 낸다는 거는 대선에서 표가 얼마나 오든 마든 상관없이 똘똘 뭉쳐서 당권 잡아서 내는 지자체 선거에 홍천장사하겠다는 음모가 드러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모든 수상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홍준표는 대선을 포기했고 일찌감치 문재인 대통령을 만드는데 가담을 했고 그 대가로 공청권도 챙기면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자기 대법원 사면 무죄를 요청하려고 하는 아주 더러운 계산과 음모로 시작된 겁니다. 이건 그걸 난리 알려 주십시오. 홍준표는 문재인 아바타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속속 어쩌면은 우리 대한문의 태극기 동지들이 홍준표 그 횃불당 유세에 가담을 하는데 이김표우 변호사가 어, 그제부턴가 이제 홍준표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제가 그분 한 시간 동안 그 내용을 다 보니까 솔직히 듣기 좀 역겨운 얘기들이 많은데 딱 기억나는 거는 이겁니다. 홍준표가 탄핵의 진실을 밝힐 거기 때문에 지지한다. 이 논리 하나 가지고 지금 김평호 변호사가 저기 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분이 순진한 건지 아니면 순진한 우리 국민들을 속이라는 건지 저도 좀 파악이 안 되는데 탄핵게 진실을 부탁하면 은 지금 홍준표가 뭐부터 해야 됩니까? 탄핵 주범들을 받아들이면 안 되죠? 아니 그 정도가 아니고 지금 횃불당에도 탄핵 주범들 30명이 있습니다. 이거부터 쫓아내야 될거 아닙니까? 그런데 쫓아내기는 커녕 장재원, 권성동 권성동은 헌법재판소에서 김평을 벌어서와 붙은 사람이에요. 이 권성동이 지금 들어가는데 그 당에 그리고 오 홍준표 발언이 뭐냐 모두 용서하자. 모두 용서하자. 탄핵의 주범들을 용서하자고 받아들인 그 자가 탄핵의 진실을 밝히겠다는 말을 믿는다? 김평우 변호사? 김평우 변호사 무슨 중학생, 고등학생입니까? 탄에게 진실을 지금 무덤에 파묻으려는 게 뻔히 보이는데 그런 자를 지지하러 가면서 얘기하는 게 탄에게 진실을 밝힌다. 자 지금 아마 서울역에서 뭐 집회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김평우 변호사 가 거의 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저 태극기. 김평우 변호사 등등이 나경원 권성동 등과 같이 태극기를 들고 홍준표를 찍자 어깨동무하는 순간 이제 다시는 저 당에서는 탄핵의 진실을 거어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5월 9일까지 다같이 용서하고 다같이 하나가돼서 홍준표를 밀자 해놓고 5월 10일날 갑자기 탄핵세를 척결하자 이말할수 있습니까? 저는 지금 이 횃불당에서 이런 생쇼를 하는 거, 탄핵 주범과 탄핵을 반대한 사람이 같은 단상에 올라와서 같은 태극기를 만드는 생쇼를 연출하는 이유는 탄핵의 진실을 무덤에 파묻기 위한 거라고 봅니다. 이제 보세요. 이제 우리는 탄핵 진실 하나 가지고 뭉쳐있는 겁니다. 그게 단순히 박 대통령 한 명을 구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 썩어빠진 국회, 언론, 법조계이 개혁의 칼이 바로 탄핵의 진실이거든요. 유승민 같은 탄핵의 주범이 개혁보수가 아니라 우리가 초강경 개혁보수가 된 겁니다. 그런데 우리 동지들이 탄핵의 진실을 파묻어버리겠다는 저 자유한국당에 들어가 버렸는데 저는 좀 불길한 생각이 드는 게 5월 10일 이후에 우리의 탄핵의 진실을 짓밟으러 오는 전방부대가 바로 김평우 변호사나 손상대나 정규대 주필이 아닐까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친일파들이요 제가 친일파 연구 좀 했습니다 친일할 때요 누구 하나도 나 일제에 비붙어서 얻어먹겠다 그렇게 친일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전부 다 국가를 위하고 민족을 위하고 현실로래 타협하고 이렇게 하다가 오오오 하다가 친일 되다가 나중에는 독립투사를 친일 매국노들이 가장 잔인하게 탈압했단 말이죠 제가 진짜 이번에 경고를 합니다 어제 정규대 주필이 자기 방송에서 차라리 이분이 좀더 낫습니다. 이분은 좀 솔직해요. 층박들 다 내쫓고, 유승민, 김무성 받아들여야 된다. 아예 대놓고 정규대 주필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분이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게, 이분은 더 탄핵의 진실박바뀌이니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 처음부터 박근혜 대통령 이제 포기하고 버려야 된다. 이렇게 갑니다. 차라리 이분이 더 솔직한 거예요. 속마음이 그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끌고 가는건 너무 고난의 길이니까 이길 가기 싫으니까 탄핵 진실 백살 사람들 다 내쳐버리고 김무성 유승민 탄핵 주범과 함께 손잡고 가겠다. 이게 지금 정규지프리 한 얘기입니다. 자, 저는 이거 거의 돌을 넘었다고 생각하는데 돌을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도대체 이분들 지난 한겨울에 대한문에서 태극기 왜 들고 있었고, 탄핵을 왜 반대했고, 탄핵 진실을 왜 밝히라 그랬는지, 자기의 과거 행적을 다 지워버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가기 시작하면은 5월 10일 날 이후부터 우리의 주 적은 김표우 변호사나 정기대 주필이 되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적으로 삼겠다는 게 아니라, 우리를 죽여야 되는 세력, 박근혜 대통령을 완전히 기억 속에서 지워버리고 타핵의 진실을 무덤에 덮겠다는 세력에 앞잡이가 돼서 우리 앞에 나타나면은 우리가 가만둘 수 없지 않습니까 제가 김평우 변호사하고 정규대 주필에게 한차 후배로서 경고를 드립니다 후배가 경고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더큰 참사를 막기 위해 경고를 드리는데 이 정도까지만 하십시오 여기까지만 하시고 5월 9일 이후에는 다시 정신들 차리세요. 제가 마지막으로 선의로 이해하자면은 자 그래 보수 정권 한번 만들어 보겠다. 홍준표 같은 그 쓰레기 같은 인간 가지고도 한번 만들어 보겠다. 그런 과욕을 부리고 있다 생각하는데 5월 9일날 그 환상이 처절하게 깨질 겁니다. 이번에 사전투표 보세요 젊은 층다 나가지 않습니까? 이제는 옛날 낡은 보수들처럼 젊은 애들 투표날에 놀러가고 우리 노인들 아침부터 똘똘 뭉쳐서 투표하면 우리가 이기겠지 이 구도가 깨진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이방법가지고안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흠결 많은 보수 손가락질 당하는 보수 지탄받는 보수 내놓고 보수여 다 뭉쳐라 이게 안되는 시대가 온겁니다. 이제 최악의 쓰레기 불량상품 홍준표를 내놓고 보수여 묻지도 말고 개 돼지처럼 나가서 찍자 누가 따라갑니까 여기에 그런 낡은 보수의 낡은 말상이 5월 9일날 심판받는 선거가 될겁니다 그리고 탄핵을 주도한거 탄핵을 주도한거 이거 절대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탄핵에 주도한 거는 정북이 아니에요 60명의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에 있는 60명의 낡은 기회주의 보수 내각제 세력이 탄핵을 주도한 거죠 보수가 탄핵을 한 겁니다 기회주의 보수가 기회주의 보수 세력이 탄핵이라는 반역을 저질렀는데 그 반역세력과 같이 보수정권을 만들겠다? 이거는요 저 탄핵을 저지른 좌익들이 비웃어요 좌익들이 쟤들뭐 하는 애들이냐? 한겨울 내내 탄핵 반대외 치더니 탄핵 주범들과 같이 어깨동무하고 보수정권 만들겠다? 이 자체가 손가락질 당합니다 좌익들한테 이번 선거는 바로 그 기회주의 보수세력에 대한 심판이고 그 앞자리가 또 홍준표입니다 홍준표에 대한 심판이에요, 이번 데선서는 그렇게 해서 정신들 차리시고, 우린 또 5월 10일부터 역시 우리 하던 대로 탄핵 주범과 싸우고, 탄핵 진실을 밝히고, 보수를 바로 세우고, 개혁보수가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좌익척결 나서고, 혹시라도 문재인 대통령님은 탄핵에 나서야 됩니다. 자, 그럴 때, 우리 한겨울에 같이 있었던 정규대주필, 김평우 변호사, 손상대씨, 다시 오십시오, 우리 쪽으로. 정신들 차리고, 다시 함께 합시다. 5월 9일 날 정신 차리고, 우리 할일 엄청 많습니다. 기주 보수력을 척결해야지, 우리가 다시 보수정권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시 우리 동진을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함께하는 바로 눈덩이를 뭉칠 수 있는 돌멩이 역할을 우리 조원진 후보, 기호6번 조원진 후보가 도맡아서 시작을 할 겁니다. 기우육번!